노는법에서 벙개 모임을 개설하고 참여하기까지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벙개 모임을 갖기 전에 준비물이 있는데요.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노는법 어플이 깔려 있거나 아니면 노는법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전 준비할 사항은 어, 벙개 모임을 가지기 전에 내가 가능한 시간, 그리고 정확한 날짜, 그리고 어디에서 만날지 정확한 주소, 그리고 사진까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를 잘 찾아서 넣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주소와 사진 찾기는 네이버에서 장소 검색을 먼저 해줄 거예요. 그냥 검색창에 제가 가고 싶은 곳은 부산 테라로사라는 카페고요. 부산 테라로사라고 검색을 그냥 해보면 딱 하나가 뜨죠. 테라로사 수영점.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에 주소가 하나 나와요. 부산 수영구 구랑로 일, 이, 삼 번 길 이십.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밑에 도로명, 도로명도 나오고 지번도 나오고 우편번호도 나오는데요. 저희는 첫 번째 도로명을, 도로명 주소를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옆에 복사 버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복사로 이제 주소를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사진. 사진은 그냥 테라로사 수영장 위에 있는 사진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면요. 이렇게 사진이 아주 많이 뜨는데 저는 가장 첫 번째 있는 사진을 선택해서 그냥 캡처, 휴대폰 기능을 이용해서 캡처를 해서 저장해 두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진 준비됐고요. 그리고 주소, 정확한 주소를 제가 복사를 해서 저장해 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노는법 메인 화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노는법 메인 화면의 가장 아래 부분에 보시면요. 나의 노는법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나의 노는법에 들어가셔서 제가 지금 로그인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나의 노는법을 눌러보니까 로그인하기가 뜨는 걸 보니 아, 로그인이 지금 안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그인하기를 눌러주시면 저는 카카오톡으로 가입을 했기 때문에 카카오톡으로 계속하기를 누를 거고요. 혹시 뭐 이메일 주소나 다른 걸로 가입을 하셨으면 다른 방법으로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하기를 눌러가지고 바로 이렇게 로그인이 됐습니다.
네, 로그인 됐으면 커뮤니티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커뮤니티에서, 아, 커뮤니티는 가장 아래 보시면 홈, 커뮤니티, 웰니스, 대화, 나의 노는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커뮤니티를 눌러주시면 또 가장 상단에 커뮤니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그쪽 아래에 보시면 모임 후기 혹은 벙개 모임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지금 벙개 모임을 만들 거기 때문에 벙개 모임을 눌러주시고요. 벙개 모임을 누르고 벙개 모임을 누르고 밑에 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글쓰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글자를 눌러주시면 글 작성 유형이 바로 뜰 거예요. 여기서 저희는 후기를 쓰는 게 아니라 벙개 모임 만들기를 할 거기 때문에 벙개 모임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어떤 모임을 만들까요? 라는 게 있는데요. 오늘 저는 제가 아까 카페 가기로 했으니까 그냥 음, 나들이 가요 를 눌러줄게요. 혹시 뭐 공연을 보러 가실 분들은 문화예술 함께 즐겨요를 눌러주시면 되고, 아니면 오늘 등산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운동 같이 해요 라고 누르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뭐, 뭐 독서 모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친목 모임 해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럼 저는 나들이 가요를 누르면 어떤 활동을 하는 모임인가요? 라는 곳에 저는 날짜를 먼저 적어줄 거고요. 이제 딱 처음 이제 외부분들이 보셨을 때 날짜와 장소를 알면 참 좋으니까 먼저 저는 날짜를 적어주실 거, 거 날, 날, 날짜를 적어줄 거고요. 그리고 어디 위치, 부산 수영에 있는 테라로사라는 카페에 갈 겁니다. 라고 목적과 장소를 확실히 적어줄 겁니다. 그리고 설명. 설명란도 뭐 제목과 조금 비슷하게 좀 구체적으로 적어줄 거예요. 오월 삼십일에 어, 저는 부산 수영에 있는 테라로사 카페에, 아, 부산 수영에 있는 테라로사에 가서 어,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뭐 언제 만날지 또 적어주면 좋겠죠? 오전 열 시에 만나서 오전 열 시쯤 만나서 카페에 갈 겁니다. 비용은 더치페이라고 전 적어줄 거고요.
비용은 더치페이입니다. 커피 마신 후 근처 산책도 함께해요 라고 적어주고 전 다음을 눌렀어요. 다음을 눌리면 누구와 함께 하고 싶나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여성만 이제 모임을 추천드려요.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그러면 여성만이라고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모임 참여하실 때 그 여성으로 인증되신 분들만 이제 이 모임에 참석이 가능하십니다. 저는 소소하게 어, 조금 소규모 모임을 하고 싶다 해서 다섯 명을 선택을 할 거고요. 혹시 뭐 단둘이, 뭐 셋이, 넷이서 뭐 하고 싶은 분들은 제일 오른쪽에 있는 직접 입력을 눌러, 누르시면 명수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인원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이제 모임 이미지를 등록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그 밑에 보시면 카메라 모양 옆에 기본 이미지 사용하기를 그냥 클릭해 주시면 그냥 기본 이미지가 들어가요. 그런데 조금 더 모임을 뭔가, 어, 사람들이 참여하게끔 만들려면 이제 아까 캡처해놨던 네이버에서 캡처해왔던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바로 카메라 사, 그 카메라 아이콘이 있거든요. 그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이제, 어, 휴대폰마다 좀 다를 건데 이제 사진첩에 들어가셔서 사진을 설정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칸에 있고요. 그리고 넣어주신 다음 다음을 누르시면 아까 제목과 내용에 적어주셨던 내용을 한 번 더 넣을 거예요. 언제 어디서 만나나요? 언제? 저는 뭐 오월 삼십일 선택을 했고 아까 열 시쯤 만나자고 했으니까 열 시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소! 주소는 우리가 아까 제일 처음에 네이버에서 복사를 아마 눌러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꾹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바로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도에 딱 뜨게 됩니다. 그래서 주소의 상세 장소에는 테라로사, 테라로사 카페라고 적을 겁니다. 그리고 등록을 누르시면 모임을 만드셨네요 라고 이제 메시지가 뜹니다. 근데 이게 바로 뜨는 게 아니고 저희 쪽에서 승인을 해드려야 뜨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되실 수도 있어요. 모임을 만드셨으면 이제 내용을 한번 확인하면 좋겠죠? 쭉 내용을 확인하고 오른쪽 가장 상단에 보시면 모임 관리라는 글자가 있어요. 제일 위에 있거든요. 그러면 예약 현황 옆에 모임 관리를 눌러주세요. 모임 관리를 눌러주시면 이제 제가 만들었던 모임이 뜨고요. 그리고 옆으로 쭉쭉쭉쭉 넘기시면 삭제, 상품 삭제하기도 누를 수 있고요. 그리고 수정하기를 눌러주시면 다시 우리가 만들었던 모임 제일 처음으로 들어가요. 혹시 수정할 부분이 있고 뭐 시간이나 장소 그런 거 수정하실 분들은 수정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개씩 천천히 다 눌러보세요. 눌러보면서 아, 이게 수정이구나. 그리고 티켓 관리는 사실 그냥 일 인 티켓이기 때문에 따로 수정하실 부분은 없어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 뭐 수정할 게 있으면 여기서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임을 수정하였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삭제를 하고 싶으면 여기서 그냥 상품 삭제 눌러서 삭제하시겠습니까? 네. 상품을 삭제하였습니다. 하면 이제 상품이 없어져요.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서 커뮤니티 들어가서 벙개모임, 가장 상단에 벙개모임 누르면 어, 제가 만들었던 모임이 아마 없어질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모임 만들기, 그리고 모임 수정, 모임 삭제까지 확인을 했는데요. 그러면 내가 모임 만들기는 아직 조금 부담스럽고 어, 이미 만들어진 모임에 참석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분들을 위해서 모임 참석하는 방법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메인 제일 처음 홈으로 들어갈게요. 홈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가장 하단에 있는 홈이라는 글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커뮤니티를 눌러주시면 가장 상단에 모임 후기가 아닌 벙개 모임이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모임을 둘러보신 다음 모임을 눌러주시고 일정도 한번 보시고, 일정은 이제 활성화된 거 딱 한 개가 등록돼 있으니 사월 이십오일에 제가 모임을 선택할 겁니다. 그리고 티켓은 영 원, 무조건 영 원으로 설정돼 있겠죠? 그리고 참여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정보가 뜹니다. 구매한 티켓의 내용, 구매한 티켓이라는 거는 그냥 제가 예약한 모임의 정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모임을 시작하기로 이제 확정하셨으면 카카오톡이 올 거예요. 이제 카카오톡으로 뭐 노는법 예약 완료 안내 해가지고 음, 모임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카톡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러고 다시 저희 다시 저희 페이지로 들어오면 대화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그 모임에 참석하시는 분들끼리 대화하시는 대화창인데요. 그건 홈에서 가장 하단에 보시면 대화라는 곳이 있어요. 대화. 대화를 누르시면 뭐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참여자 단체방이라는 곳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클릭해 주시면 단체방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인사도 하시고 뭐 정확하게 언제 어디서 만나실지 위치나 뭐 아니면 공지사항, 호스트님 같은 경우는 공지사항 아니면 질문사항들을 여기 올리실 수 있어요.
어디서 만나는지 제가 여쭤봤거든요. 서울시청에서 열한 시에 뵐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이제 호스트님께서 답변을 해주시겠죠? 언제, 몇 시에, 어디서 만나요? 네 하고 저는 이제 답변을 드렸고, 이렇게 하면 모임 참석하기도 끝입니다. 이렇게 되면 모임 만들기, 벙개 모임 만들기, 벙개 모임 참석하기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어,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어, 영상으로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뭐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